특히 아동기와 청소년기는 뇌가 가장 유연하면서도 결정적인 시기입니다. 이 시기에 형성된 뇌 습관은 성인이 되어도 변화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비알 뇌 교육은 이십칠 년간 한결같이 고민해왔습니다. 아이가 자신의 뇌를 어떻게 깨어있는 방식으로 쓸 수 있게 할까? 그 해답이 바로 에이치에스피입니다. 에이치에스피 일 단계 베이직 과정에서는 뇌의 에너지 흐름을 안정시키고 자기 조절력의 기반이 되는 신경 시스템을 훈련합니다. 특히 부교감신경이 자극되며 아이는 스스로를 깊이 들여다보는 힘을 얻게 됩니다. 에이치에스피 이 단계 스페셜 과정에서는 브레인폰 툴을 활용한 두뇌 인식 훈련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. 아이는 자신의 뇌를 의식적으로 활용하며 스스로 조절하고 선택하는 힘을 키웁니다. 이 과정을 통해 몰입력, 메타인지, 창의성, 통찰력, 직관력이 깨어나며 아이는 단순한 학습자를 넘어 자기 삶을 주도하는 리더로 성장합니다.